이번에 제가 하라주쿠를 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하라카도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건물 진짜 멋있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달콤한 강군입니다. 오늘은 9월 13일이고요. 추석 명절 연휴를 맞이해서 도쿄로 왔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김포 하네다로 왔거든요. 확실히 접근성이 좋습니다. 되게 편하게 왔어요. 비행기 시간도 좀 더 짧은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오랜만에 JAL을 탔는데 JAL 비행기가 엄청 좋아졌더라고요. 이코노미석이어도 공간이 엄청 넓어가지고 아주 편하게 왔습니다. 4박 5일 일정으로 왔고요. 부장님이랑 같이 여행 왔어요. KQ선을 타고 시나가와로 간 다음에 시나가와에서 시부야로 갈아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지금 하네다 제3터미널에 있잖아요. 여기서 두 정거장만 가면은 바로 시나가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쭉 타고 가면 나리타 공항까지 연결되어 있는 이 라인이 KQ 라인이에요. 와, 날씨 대박. 한여름입니다, 한여름. 이번에 저희가 머무는 호텔은 도큐레이 시부야인데요. 접근성이 정말 좋아요. 여기 뒤에 시부야 히카리에 있잖아요. 여기는 시부야 스크램블 스퀘어인데 여기만 건너면 바로 있습니다. 여기 빅카메라 보이죠? 바로 옆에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찾아가기도 편하고, 이 시부야 한복판이기 때문에 시부야에서 놀면서 왔다 갔다 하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갔던 그 소고 호텔 가성비는 좋은데 조금 멀잖아. 여기는 거기보단 비싼데 위치가 좋아.
위치가 너무 좋잖아, 그지? 체크인이 원래 3시인데 12시부터 가능하고, 체크아웃도 10시인데 12시 late 체크인.
아, 진짜? 뭐 넣어야 돼? 이메일 주소 이런 거 넣으면 돼?
이메일 안 주소랑 전화번호랑
우리 집 주소? <laughs> 한국? <laughs> 그렇지.
미는 거구나. 짜자잔. 카드 꽂는 데가 없다. <laughs> 오! 좋아 좋아, 깔끔해. 싱글 베드가 두 개 있는데 사이즈도 적당하고, 그리고 방이 작지만 뭔가 유수호수가 잘 되어 있고 깔끔합니다.
아, 맞다. 이쪽이면 좀 시끄럽대.
아, 전철이 왔다 갔다 해서 괜찮아.
어.
이 도쿄의 또 낭만이지. 시부야 왔으니까 또 스크램블 한번 건너줘야겠죠? 뭔가 공장 같아. 73, 74. 산초 오지게 크네.
술 한 잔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빠짜리는 없는 것 같은데? 아니, 얼마? 확실히 혼자 온 사람들이 배려를 해주고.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데?
はい、予約したんですけど、7時のロイと申します。はい。あります。
앞에 불멍하는 것 같이 좀.
불이 있으니까. 지금 일단 고기를 쫙 시켰는데 엄청 잘 나와요. 여기 센다이규 세 종류, 그리고 닭고기도 하나 시켰고, 여기도 센다이 로스인 거 잘 나오죠. 그리고 초래기 사라다 같이 시켰습니다. 딱 좋은데?
牛の後ろ足の付け根の部分です。
あ、はい。
この三角の部分。
で、美味しいところなんですか、ここは。
美味しいところです。
あ、はい。
はい。
담배 싸먹지.
아, 진짜 맛있다. 고기가 엄청 맛있고, 그리고 분위기도 되게 좋은데 조용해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막 엄청 북적북적하지 않아서 조용한 그런 분위기에서 맛있는 고기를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잘 왔네. 오, 사람 많은데?
아, 우리처럼 디저트 먹으러 왔나?
아, 기다려야겠다. すいません。一番人気があるものは何ですか？
人気はファイブスターと金とワイフィー。
はい。はい。あと、金と。あ、そうですか？ YP。
これヘーゼルナッツの味で、金が抹茶で、ファイブスターがクッキークリーム。
あ、はい。あ、わかりました。귀엽다. 밤 되니까 확실히 사람들이 많네.
공중밤이잖아.
여기는 미야시타 파크라는 공원이에요. 예전에 도쿄 왔었을 때 부사님이랑 한번 왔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너무 좋아가지고 앉아서
거기서 좀 낮잠을 자고 갔지.
두 번째 오니까 그때 그 충격은 좀 덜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 미야시타 파크는 도시 재건 사업으로 만들어진 약간 재건축된 그런 공원인데, 특이점이 뭐냐면 공원들은 1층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 4층으로 올렸습니다, 공원을. 이 공중정원처럼 위에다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 느낌이 확실히 다르고, 바로 위에 하늘이 맞닿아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 그 뒤쪽에 스크램블 스퀘어도 보이고 야경도 너무 좋아가지고 오면은 엄청 좋아요. 낮에도 좋지만 밤에 오면은 이 야경들을 즐길 수 있거든요.
이 호텔이 바로 여기 앞인데? 어디였지?
아, 날씨 죽이네. 분위기 좋다. 예쁘네. 와. 이거는 미니스프가 들어가 있네.
이거는 스프랑 빵이랑 샐러드고 이건 토스트. 이거 먹어? 좀 다양하게 나와.
그래.
アイスラテがエスプレッソをお選びいただけまし て、コーラルレッドかスートブラウン、浅煎りと中深煎りのものになります。
아, はい. 재밌는 게 여기 이용할 수 있는 시간을 이렇게 표시해서 적어줘요. 90분 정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서 있을 수 있는 시간을 표시해두고 음식은 직접 갖다 준다고 합니다. 저는 프렌치 토스트를 주문했잖아요. 그리고 복숭아님은 미니스프 플레이트를 주문했거든요. 근데 잘못 주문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어요. 이거 잘못 들어갔는데 이게 좀 더 비싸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거 먹겠다 그랬더니 우리가 원래 주문했던 미니스프 플레이트 가격으로 맞춰줬어요. 갭이 나는 부분을 거슬러 줬고 거기다가 미안하다고 스프까지.
먹어봐. 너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완전 헬기덱인데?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콘스프야.
이렇게 좀 대응하는데 많이 못 봤거든요. 막 미안하다고 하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대응해주니까 목사님이 처음에 약간 기분 안 좋았었는데 지금 <laughs> 헬기덱이라.
아, 왜냐면 난 그걸 먹고 싶었기 때문에.
그지 그지.
진짜 맛있지?
맛있어. 무화과인데?
응. 내가 좋아하는 거 봐.
수아가 좋아하는 무화과? 수아가 집에서 먹을 때는 되게 크게 큼지막하게 먹잖아. 그 알맹이가 다 보이는 약간 흉직한 모습을 보기 때문에 <laughs> 먹기 싫었는데 여기는 맛있네.
징그러워?
사람 오지게 많네. 와.
날씨가 되게 예쁜데 하라주쿠 스테이션.
그러네. 아, 여기 바뀌었구나.
바뀌었어? 옛날에 이런 거 아니었어?
이거 아니었어. 낮은 되게 오래된 역사였는데 모던하게 바뀌었네.
새로 지었나 봐.
와, 뭐가 많이 바뀌었다.
아, 언제적 얘기하신 거야?
하라주쿠도
한 30년 전 얘기하시는 거 아니야? 난 옛날에 막 일본 애들 막 이상한 화장하고 그런 사람들이 오는 동네였잖아.
코스프레하고. 그치, 그치. 원래 이 광장이 그런 애들 모여서 사진 찍고 그런 광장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모습도 안 보이고.
뭐 하는 그런 데.
아, 좋다.
오샤레?
오샤레하네, 여기도. 하라주쿠에서 둘러볼 곳이 몇 군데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갈 곳은 바로 <laughs> 유니클로입니다. 유니클로에 가려고 한 이유가 요새 그 유니클로 숄더백이 되게 이슈잖아요. 약간 요시다 포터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서 유니포터라고 부르기도 하고 <laughs> 요시다 포터?
유시다 포토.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데 그 백이 있으면 저도 하나 구입할까 해서 이쪽으로 넘어왔어요.
와, 그 매장이 되게 예쁘다.
예쁘다. 역시 하라주쿠가 또 패션의 동네잖아.
성지?
이쁘다. 느낌 달라.
티셔츠가 되게.
와, 여기 오빠 여기 멋있다.
와, 좋네 느낌. 이거거든요, 이거.
이것도 다 나갔나 봐.
이건데 지금 색상이 카키가 보이고 그냥 블랙이 보이는데 저는 그레이를 찾았었는데 그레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바로 미니 포터입니다. 이런 느낌? 이렇게 손으로 들고 다니기도 되게 괜찮고 또 이 숄더 끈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깨에 매기도 괜찮고. 근데 가격이 3,990엔이니까 나쁘지 않죠? 블랙을 선호하는 편인데 이 가방은 카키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하라주쿠를 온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이 하라카도를 보기 위해서 왔습니다. 건물 진짜 멋있죠? 올해 4월달에 오픈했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기가 하라카도라고 불리는 도큐프라자 하라주쿠고, 이 맞은편에 또 오모카도가 있어요. 여기가 바로 오모테산도 도큐프라자입니다. 이렇게 마주보고 있죠. 두 개의 도큐프라자가. 이 길을 사이에 두고 이쪽이 오모테산도, 이쪽이 하라주쿠입니다. 그래서 하라카도, 이쪽이 오모카도. 도쿄는 빌딩 하나하나 생길 때마다 이 규모나 형태나 모습들이 너무나 멋있어서 사진으로 본 것보다 훨씬 더 멋진 것 같고요. 하라주쿠 오시면은 반드시 봐야 하는 그런 스팟이 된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카도라는 뜻이 그 모서리 모퉁이라는 뜻이거든요. 이 사거리의 모퉁이를 담당하고 있잖아요. 이 하라카도와 이 오모카도가 마주보고 있으면서 이 보여준 씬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와, 진짜 예뻐요.
여기가 확실히 사람이 많다, 새로 생긴.
하라파? 여기를 하라파라고 부르나봐. 와, 공간이 어마어마한데요. 이 실내에 이런 공간을 만들어놨어. 이게 비를 표현하고 있는 그런 전시물이고 시원하네. 와, 이 태양을 표현한 이 조형물도 너무 예쁘고. 아, 날씨가 좋아가지고 미쳤네. 와, 야외 정원도 너무 예쁘네요. 멀리서 본 거랑은 또 다르게 진짜 제대로 된 정원 맞고요. 이 한복판에서 이런 공중 정원을 만날 줄이야. 미쳤다. 이자카야 분위기가 진짜 고급스럽고 너무 좋아요. 야채 굽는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포테이토 샐러드랑 오일 시켰는데 비주얼 장난 아니죠. 이것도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뜨끈뜨끈해.
맛있지?
와, 700엔 너무 맛있게 보이죠?
700엔이다.
여기다 구워서 먹는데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고급 맥주 안주인데?
와, 이거 미쳤다.
그치? 꼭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에 마요네즈 찍어서 먹으니까
근데 맛이 너무 고급스럽잖아.
이 두부도 너무 맛있게 보이고 이 고기도 진짜 맛있게 보이고 노른자.
이거 되게 잘 시킨 것 같아.
진짜 맛있다.
뭔가 미국 여행 온 느낌이야.
오,
그때가 생각나. 밤에도 사람이 이렇게 많아. 지금 7시가 다 돼가는데.
미쳤네.
아침에 오면 어마어마하다는 거겠지?
와.
우리 이거 집에 있는 텀블러 시애틀이라고 적혀있는데 거기에 도쿄라고 바뀌어서 우리 맨날 아침마다 내가 여기다 커피 마시는 건데.
히어요라고 써있네. 이거는 로스터리에만 있는 거네.
도쿄.
아, 도쿄가 박혀있구나. 드디어 나카메구로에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 왔는데 세계에 5곳밖에 없잖아요. 저는 시애틀을 가봤거든요. 목사님이랑 시애틀 여행 갔을 때 갔었는데 거기랑은 또 다른 느낌입니다. 확실히.
거기는 좀 더 올드하고 클래식한 느낌이면 여기는 좀 더 세련되고 현대적인 느낌이야.
아, 그치. 세련된 느낌. 분위기가 또 밤이니까 좋네요. 너무 좋다. 미러 볼 같은 느낌이 들어가 있네요. 저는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의 느낌을 한마디로 얘기하라고 하면 이 커피계의 디즈니랜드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싶거든요. 진짜 1부터 100까지 다 있고 다른 점포에서는 절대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도쿄 오시면 무조건 한번 와봐야 될 것 같아요.
나 나카메구로를 잘 안 오게 되는데 오늘 와서 진짜 너무 충격을 많이 받았어.
점원이랑 방금 이야기를 좀 나눴는데 저희는 이 로스터리가 세계 5개 있는지 알았거든요. 시애틀, 시카고, 밀라노, 상하이, 도쿄.
도쿄?
근데 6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개가 어딨냐 했더니 뉴욕이라고 합니다. 뉴욕에도 어느 정도 <laughs> 생겼나 봐요.
그러니까 아, 뉴욕 한번 가봐야겠네.
그러네. 와, 뭐 하는 거 봐. 진짜 이 규모 어마어마하죠? 와, 미쳤다. 술이랑 섞여 있는 데잖아.
근데 술 넣어달라고 해도 되고 술 빼달라고 해도 되고.
여기는 4층인데 4층도 조용하고 조명들이 예뻐서 좋습니다. 이 점포의 컨셉은 사쿠라네, 사쿠라. 너무 미쳤다.
너무 예쁘죠? 콜드브루를 주문했는데 완전 위스키 스타일로 나왔어요. 이 on the rock 잔에 콜드브루를 부어가지고 마시면 됩니다.
Barrel aged.
위스키 barrel aged. 아, 그러면 오크통 있잖아. 거기다가 좀 숙성을 했네.
아, 숙성. 아, 그럼 원두가.
그러네, 그러네.
있어? 왜?
와, 대박이다.
술 맛이 나?
위스키 향 나지?
어.
마셔봐. 와, 위스키 맛이 들어가 있잖아.
이렇게 달아? 되게 단데?
와, 충격적인데? 맛이?
와, 딱 좋은 스타일. 되게 달다 생각보다.
미쳤다, 이거.
이 원두 사?
이 원두가 있어? 이게?
이 원두 아까 저기서 왜 위스키 통에.
아, 진짜? 이거 사야겠다. 사서 내려서 우리 on the rock으로 마시면 돼, 집에서.